안녕하세요. 스포츠 픽스터 박카스입니다. 저희 박카스는 국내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적중률이 좋은 픽스터입니다. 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프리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 분석 프리뷰는 이 영상 하나면 끝냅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많은 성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영상은 최종 픽이 아닌 팩트체크 및 초안용 자료입니다. 종합pick이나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6월 20일 5시 5분 워싱턴 내셔널스 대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경기 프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20일 내셔널스 파크에서 워싱턴 내셔널스와 시리즈 1차전을 펼칩니다. 세인트루이스는 지난 시즌 워싱턴을 상대로 4승 3패를 기록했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올 시즌 29승 43패로 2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세인트루이스는 3경기 중 2승을 거둔 메츠를 상대로 시리즈 승리를 거두었죠. 세인트루이스 투수진은 올해 평균 자책점 4.46, WHIP 1.45, 상대타율 0.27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카디널스의 공격은 .248의 타율과 .322의 출루율로 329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폴 골드슈미트는 카디널스에서 .287의 타율과 12개의 홈런, 35타점을 기록하고 있죠. 세인트루이스의 예상 선발 투수는 잭 플레어티로 올 시즌 73.2이닝 동안 3승 5패, 평균 자책점 4.64, WHIP 1.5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잭 플레어티는 이전 등판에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상대로 4.1이닝 동안 10안타 6실점하며 패전을 맞았습니다. 베테랑 플레어티는 지난 4번의 경기 중 3번의 경기에서 상대를 0 또는 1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이닝 대부분 꾸준했고 73.2이닝 동안 3승 5패의 기록과 함께 평균 자책점 4.64와 WHIP 1.59를 기록했죠. 플레어티는 지난 시즌 워싱턴 내셔널스를 5이닝 동안 1실점으로 막아냈고 통산 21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2.14, 2승 1패를 기록했습니다. 세인트루이스는 지난 8경기 중 6경기를 지는 등 비참한 시즌을 보내고 있죠. 세인트루이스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의 홈스윕을 포함해 6연패에 빠졌으나 지난 시리즈 뉴욕 메츠를 상대로 시리즈 승리를 거두며 반등하며 이달 첫 시리즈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놀란 고먼은 지난 시즌 내셔널스를 상대로 2홈런 4타점 20타수 6안타를 기록하며 생산적인 모습이었죠. 23살의 슬러거 고먼은 46타점과 .806 OPS로 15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내셔널스의 몇 안 되는 밝은 라인업 중 하나였으나 이번 달에 .442 OPS를 기록하며 식은 모습이었습니다. 카디널스는 경기당 평균 4.56개의 실점을 기록하며 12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문제가 되는 불펜은 팀 평균 자책점 4.43을 기록하며 20위를 기록했죠. 워싱턴 내셔널스는 올 시즌 27승 43패로 최근 13경기 중 11패를 당했습니다. 워싱턴은 지난 시리즈 마이애미 말린스에게 스윕패를 당하며 3연패에 빠졌죠.
워싱턴 투수진은 평균 자책점 4.63, WHIP 1.47, 상대 타율 0.267을 기록하고 있으며 공격은 올 시즌 타율 .261과 출루율 .320으로 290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레인 토마스는 내셔널스에서 11개의 홈런과 35개의 타점으로 .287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죠. 워싱턴의 예상 선발 투수는 올해 79.0이닝 동안 4승 5패, 평균 자책점 3.19, WHIP 1.35를 기록한 조시아 그레이입니다. 조시아 그레이는 지난 휴스턴 아스트로스와의 경기에서 7이닝 동안 2홈런을 포함해 4실점하였으며 팀은 5대4로 패했죠. 젊은 우완 투수 그레이는 79이닝 동안 4승 5패 기록과 함께 평균 자책점 3.19, WHIP 1.35를 기록하며 내셔널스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선발 투수였습니다. 그레이는 지난 두 번의 세인트루이스와의 맞대결에서 8.1이닝 동안 8실점하며 고전했죠. 워싱턴 내셔널스는 공격력이 주춤하며 최근 6연패를 기록하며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난 주말에 마이애미 말린스와의 시리즈 sweep에 이어 휴스턴 아스트로스에게 3경기 중 2경기를 잃었죠. 워싱턴은 지난 시리즈에서 공격에서 9득점만 기록했으며 마지막 10경기에서 2승 8패를 기록 중입니다. CJ 에이브럼스는 지난 시즌 카디널스를 상대로 1타점 13안타 6안타를 기록했으며 22살의 유격수는 올 시즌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지만 여전히 발전하고 있죠. 그는 올 시즌 31개의 타점과 .624의 OPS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번 달에 최악의 OPS .317을 기록하며 슬럼프에 빠졌습니다. 워싱턴 내셔널스는 평균 4.14점을 기록하며 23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투수진은 4.63의 팀 방어율로 24위를 기록하고 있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직전 메츠를 상대로 시리즈 원정 승리를 거두었고 이번 시리즈에서 반등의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카디널스의 선발 투수 잭 플레어키는 지난 4번의 선발 등판 중 3번의 경기에서 0점 또는 1점을 허용하는 등 뛰어난 활약을 펼쳤죠. 베테랑 플레어키는 통산 21이닝 동안 2.14의 낮은 방어율을 기록하며 내셔널스를 침묵시켰습니다. 게다가 워싱턴의 선발 투수 조시아 그레이는 카디널스와의 두 번의 만남에서 통산 8.1이닝 동안 8실점하며 고전했죠. 내셔널스의 젊음은 계속해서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직전 마이애미에게 완패하였고 마지막 10경기 중 8경기를 내줬습니다.